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문 읽어주는 쌤 라이머 뉴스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번에 법무부에서 준비하고 있는 그 한국에 오래 거주했다가 영주권이 있는 외국인들에 대해서 과연 투표권을 주는 것이 타당한가, 이건 논쟁이 있고 이거에 관해서 지금 검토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분들에 대한 투표권이 박탈이 될 가능성도 있고 아니면 유지될 가능성도 있고 현재 법무부에서 되게 진지하게 검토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이제 신문에 나와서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에 있는 사실 중국인들이 제일 많거든요. 근데 중국이 국내에 이제 뭐 선거에 개입하거나 뭐 이런 이야기들도 사실 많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정치권에서 핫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예, 관련된 내용 우리 영자신문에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보시면 첫 번째 제목이 한국 정부가 hint at이 이제 말 그대로 힌트를 준다는 뜻인데요. 이건 힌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힌트는 뒤에 at이랑 붙습니다. 이거 표현 외우셔야 돼요. hint at. 그다음에 deprive는 영어의 기본이 A에게서 B를 박탈이죠. 사람을 먼저 쓴 다음에 of 한 다음에 그 내용, 뭐 권리 같은 걸 뒤에 쓰겠죠. 이 어순 잡으셔야 돼요. Depriving non-citizen, 한국 사람이 아닌 사람들에게 of 이하를 right to vote, 투표할 수 있는 권리, 선거권을 얘기하는 거죠. 이거를 박탈할지도 모른다에 대해서 한번 법무부가 힌트를 주고 있다 이 뜻입니다. 자, 보시면 The Ministry of Justice가 법무부는 영어의 mull, mull over라는 단어 유명한 단어죠. 곰, 곰곰이 생각하다, 깊이 생각하다는 뜻입니다. Revise는 개정하다죠. Revising Korea's voting system, 한국의 투표 제도를 개정하는 걸 곰곰이 현재 검토 중이다. Possibly taking away, 이거 하면서 자, 이럴 가능성을 얘기하는 거죠. Take away가 베껴낸다는 뜻이죠. The voting right, 투표권 of non-citizen, 이렇게 예, 비시민에 대한 투표권을 taking away, 가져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겁니다. 특히 in local elections, 지방선거 같은 경우에서 라고 예, 한 장관이 얘기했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죠. Only two weeks prior to, 자, prior to가 뭐뭐 전이죠. 단지 이 주 전에 the June first local election, 지난번 육 일 선거 단지 이 주 전에 김은혜라는 사람이 then 그 당시에 the 경기 그다음에 gubernatorial candidate of the ruling people power party가 이제 그 국민의당 힘을 얘기하는 거죠. 그쪽에 있는 경기지사 나왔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said 말하기를 giving non-citizens the right to vote, 여기요. giving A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give를 이렇게 사형식도 쓸 수 있죠. 시민이 아닌 사람들에게 투표권을 준다는 것은 is unfair하다. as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living overseas가 do not enjoy the same right이기 때문으로 번역하겠네요. 대부분의 외국 살고 있는 뭐 한국 즉 교포들은 똑같은 권리를 enjoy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상호주의에 입각해서 우리는 투표권이 없는데 국내에 있는 외국인들에게 다 투표를 준다는 건 상호주의 원칙에 맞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예, 했죠.
Her message was, 그 당시 김은혜 후보의 메시지는 be aimed at이 뭐뭐를 목표로 하다죠. Be aimed at 유명한 표현이죠. Then 누굴 목표로 하고 있냐? Rival candidate, 그 당시 라이벌 후보였던 김동연, 현재 경기지사죠. 그 당시에 이분이 당선이 되었죠. 그 당시 김동연 지사를 목표를 두고 한 타겟으로 한 발언이었습니다. 근데 who, 김동연 지사가 was campaigning at an event at an event, 어떤 이벤트에서 선거운동을 했대요. To 뭐 하기 위한? Celebrate the thirtieth anniversary, 삼십 주년 of Korea-China diplomatic relations. 오케이. 한국과 중국의 외교 관계 맺은 지 삼십 주년 기념 행사에서 그 당시에 김동연 후보가 연설을 했다는 거죠. 근데 어디 앞에서 했냐? In front of many Chinese 에프 파이브 visa holders in 수원. 수원에 거주하고 있는 중국에서 에프 파이브 비자가 바로 영주권인데 한국에서 에프 파이브 비자를 holder 갖고 있는 사람들, 예, 중국 사람, 한국에서 있는 영주권을 갖고 있는 중국 사람들 앞에서 연설했기 때문에 그 당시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지 않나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she lost. 이건 이제 표현 보세요. 이제 선거에서 졌다는 얘기죠, 분명히. 근데 by가 만큼이죠. 얼마만큼으로 졌냐? Just 팔천구백 vote. 지난번 선거 기억나세요? 새벽 여섯 시, <laughs> 다음날 새벽 여섯 시, 일곱 시까지 개표해서 계속 했, 했었잖아요. 팔천구백 표 차로 졌습니다. 근데 in the election, for the post that governs more than thirteen point five million resident. 백삼십오 million이 백만이니까 백삼십오만 거주민 이상을 govern하고 있는 post가 그 위치니까 바로 경기지사를 말하는 거죠. 그 위치의 선거에서 팔천구백만큼 차이로 lost했다. 그러니까 몇 표 차이로 이기다, 몇 표 차이로 지다 할 때 win by 몇 표, lose by 몇 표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자, 그런데 that was, 그것은 far fewer than, 굉장히 뭐보다 적다는 뜻이에요. The fifty thousand vote of a permanent resident. 영주권 갖고 있는 of foreign nationality, 외국 국적이죠. 외국 국적의 permanent resident, 영주권을 갖고 있는 사람의 오만 표 정도가 있었대요. 그 당시에 경기도에 있는 거에 비하면 너무 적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즉 이 말은 오만 표 중에 팔천구백밖에 차이가 안 났으니까 예, 꽤 많은 표가 이제 김 지사, 김동연 지사한테 간 게 아니냐라는 이제 문제를 제기하는 거죠. 여기다 대부분이 또 중국인들이라는 거죠. In the province에서. The result, 이 결과는 can be seen as an example of 에프 파이브 permanent resident visa holders. 자, 이거는 에프 파이브의 영주권을 비자를 holder하고 있는 사람에 대한 하나의 예로서 보인다. 근데 그 사람들이 무슨 holders냐? Possibly swinging 하고 있는, 흔들고 있죠. Swing the balance가 균형을 흔들다는 뜻이에요. Swinging the balance 어디에서? In local election. 지방선거에서 이걸 흔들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하나의 예가 될 수 있다.
Their influence, 그들의 영향력은 could grow, 커갈 수 있다. In the future, 미래에. As, 자, 외국인들의 영향력이 커질 수 있다. As Korea may have to allow more immigrant to enter. Allow 목적어 to부정사. 한국이 어쩌면 may have to, 어쩌면 허락해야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As는 영어 때문에로 번역하면 되겠네요. 뭘 허락하나요? 더 많은 이주자들이 to enter, 들어올 수밖에 없게, and fill, 가득 채우게 허락한다는 얘기요. 그 다음에 a labor void가 바로 노동 공백이죠. void가 텅텅 빈 공간, 공백이라는 뜻이니까. labor void를 fill 하도록 allow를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들의 influence는 점점점 커갈 수도 있다. 그 고이, 이 void, 노동 공백은 left, 남겨진다, 뭐뭐에 의해서. 그러니까 뭐 때문에 생긴 노동 공백이라는 뜻이죠. 뭐뭐에 의해 남겨진 a shrinking, 점점 줄어들고 있는 population 때문에. 자, 영향력이 점점 커진다는 뜻입니다. 자, our citizens do not have the right to vote in those countries. 우리 시민들은 그 나라에선 예, voting, the right to vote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 나라 예를 들어서 미국, 캐나다, 프랑스 등등등등. 그러나 people from those countries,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may end up having the right here. 영어 end up ing, 결국은 뭐뭐 하다죠. 결국은 here는 여기서 한국이겠죠. 한국에서 투표권을 having, 결국은 갖게 되더라. 우리는 안 되는데. Giving foreigners the right to vote, the right to vote, foreigners에게 the right to vote, 투표권을 준다라는 것은 without considering, 고려 없이 뭐를? The principle of reciprocity. 자, 이 단어 reciprocal이 상호적인, 이 말 상호적인 게 뭔지 아시죠? 너가 이만큼 그럼 우리도 이만큼. 북한에게 예를 들어서 너 핵 포기, 우리도 핵 개발 안 해, 이런 식으로 상호주의란 뜻인데 그게 명사가 reciprocity입니다. 그래서 요를 나와 이 단어 있죠. The principle of reciprocity가 상호주의의 원칙이라는 유명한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without considering the principle of reciprocity, 상호주의의 원칙을 고려하지 않은 상태로 그들에게 선거권을 준다는 것은 may distort, may distort, 어쩌면 distort가 뭐죠? 왜곡시킬 수도 있다. 뭐를? The will of the people. will은 사- 의지죠. 사람들의 의지를 꺾어버리고 왜곡시킬 수 있다. 자, the Justice Minister told reporters Thursday. 자, 한 장관이 기자들에게 목요일 날 얘기했습니다. Vowing 하면서 vow to가 영어에 약속하다는 뜻이잖아요. Vow가 맹세니까. Vowing to rectify the system. 시스템을 제대로 개정, 검토 이런 뜻이거든요. 수정 뭐 이런 뜻입니다. Rectify 하겠다고 말하면서. According to the current election law in Korea, 현재 한국의 이 current 현재 선거법에 따르면 에프 파이브 visa holders는 can vote 할 수 있습니다. In elections에서 for local government position. 지방 정부 포지션에 선거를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governor, 주지사, 이번에 경기지사죠. And mayor, 시장 선거 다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줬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사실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뭘 압니까? 아무리 그래도 이건 이런 건 아닌 것 같은데. If three years have passed, 만약에 삼 년이 지난다면 since they acquired, 그죠? 그들이 비자를 얻은 지 삼 년 정도 지나면 영주권을 준대요. More than one hundred twenty-six thousand, 십이만 육천 명의 사람들이 있는데, 자, 동사가 아니면 동사 아닌 것처럼 하셔야 돼요. Falling into that category가 fall into가 어디 어디에 딱 떨어진다는 뜻이니까 한글하고 싱크가 딱 맞죠. 그 카테고리에 딱 맞는, 즉 삼 년 이후에 영주권 얻을 수 있는 사람 얘기하는 거죠. 하는 사람들의 중에 십이만 명 이상 되는 사람들이, 자, be eligible to가 뭐죠? 뭐뭐 할? 그렇죠. 자격이 있다라고 번역할 수 있죠. Were eligible to vote. 선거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 In the latest local election. 최신 local election이니까 최근에 있었던 여러 선거, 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부여가 됐었다. Among them, 그들 중에는 Chinese nationals, 영어의 national이 국적 가진 사람이에요. 중국 한마디로 국적 가진 사람들이 accounted for 했습니다. 우리 account for 수업 시간에 굉장히 많이 했죠. 얼마 얼마를 차지하다, 얼마 얼마에 해당되다 그런 뜻이라고 그랬죠. 얼마를 차지하다, 얼마 해당되다, nearly 이 중에서 중국 사람들이 칠십구 퍼센트래요. 그 다음에 followed by, 그 다음에 의해 누구에 의해 추적된다. 그러니까 이건 그 다음에는 이렇게 번역하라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엔 Taiwanese 팔 점 사, Japanese 오 점 칠, Vietnamese, Vietnamese, Vietnamese. 베트남 사람 일 점 이, 그다음에 미국 사람 영 점 팔. 중국이 거의 다네요. 중국 쪽이면 그쪽이랑 많이 연결이 돼 있잖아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자, 한 said, 한 장관이 말합니다. One of the most problematic parts of the current system. Problematic part, 문제점이 있는 분야 of current system. 현재 시스템 문제점이 있는 것은 that once는 일단 뭐뭐 하면으로 번역할 수가 있다고 그랬죠. 어떤 경우에? 예, 현재 시제를 쓰면은 어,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 쓰는 그런 표현으로서 일단 뭐뭐 하면 이렇게 합니다. 자, 일단 non-citizen이 gain the right to vote, 이게 문제라는 거죠. 한 장관 얘기가. 일단 투표권을 얻어요. 영주권 때문에 얻으면 they can exercise가 어떤 일을 영향력을 행사하다 그 뜻이거든요. 그들은 뭘 행사할 수 있다? It. 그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는데 문제는 while living outside of Korea. 어, 저도 이건 몰랐네요. 한국 밖에서 through 뭘 통해서 overseas voting의 해외 거주민 투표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일단 영주권만 딱 얻은 다음에 투표권 얻은 다음에 중국 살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얼마든지 많이 국내에 나쁜 쪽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죠. 맘만 먹으면. 그 그분들을 이용할 수도 있겠죠. 자, to address the issue. Address가 영어에 뭐라고 배웠습니까? 문제를 풀다, solve의 동의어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 문제를 해결하다 뜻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To address the issue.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 장관이 add 덧붙이기를 the ministry, 법무부는 is reviewing. review가 뭐죠? 검토하다죠. 검토하고 있는 중이다.
자, 뭘 검토하나요? Whether to adopt a rule. Whether to 뭐뭐인지 아닌지죠. Whether to. 자, 뭐 이거 명사 형태니까 adopt 채용할지 안 할지 a rule 하나의 규칙을, 규칙인데 뭐냐? Requiring 하고 있는 규칙입니다. 요구하고 있는 규칙인데 에프원 비자 holder에게 자, require가 ask 개념이니까 이거 보셔야 돼요. Ask, require, 목적어 to 부정사 이게 보이셔야 돼요. 즉 에프원 비자 holder에게 너네 나라 가지 말고 to reside in Korea, 한국에 머물러라 라는 걸 요구하는 그런 하나의 룰을 adopt 할지 안 할지를 현재 검토 중이래요. 일단 에프원, 에프원까지 받았으면 뭐라고 안 할 테니까 한국에 거주해라. For a certain period of time. A certain period of가 일정 기간이죠. 일정 기간. A certain period of time 해라. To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status 이거죠. 비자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외국에 다시 나가거나 너무 오래 있으면 다시 비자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이건 현재 검토 중이다. But 그러나 한 did not elaborate가 뭐죠? elaborate가 뭔가 정교하다는데 이게 자세하게 설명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걸 자세하게 서술하진 않았습니다. What the reforms based on the principle of reciprocity would mean. What the reforms would mean. 이번 개혁 정책이 의미하는 것. 근데 어떤 개혁 정책? Based on the principle of reciprocity. 오케이. 상호주의 원칙에 입각한 이번 개혁이 의미하는 거에 대해서 elaborate on 자세하게 설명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If the National Assembly approves the proposal, 일단 국회가 the proposal 그 제안을 approve 받아들이면, 그러니까 그 정부에서 국회에게 제안하면 국회가 그걸 입법 통과시켜서 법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법무부가 일단 국회에 넘겼거든요. 그러니까 국회에서 오케이 하면은 대부분의 resident of foreign nationality, 외국 국적의 대부분의 거주민들이 in 한국에 will lose their right to vote here. 여기서의 모든 선거권을 대부분은 박탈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들을 좋아하는 당은 통과시키지 않으려고 하겠죠, 국회에서. 자, 실제로 저도 이거는 이번에 처음 봤는데요. 이건 잠깐 내용 한번 확인합시다. 이게 실제 이천오 년에 이게 있었대요. 이천오 년에 The Assembly 국회가 passed a bipartisan bill. Bipartisan이 사실 초당적이라는 뜻이니까 예, 뭐 당 이런 거 이점 없이 그냥 일단 법을 통과시켰는데 grant가 허락하다예요. Non-citizens에게 the right 권리, the right to vote 투표권을 허락하는데 as part of effort to press, 이거 보세요. press 뭐뭐를 압력을 넣으려는 하나의 노력의 일환으로서. 이천오 년에 법률 통과시킨 건 뭐를 압력을 넣으려고 사실 통과시켰다는 거예요. 그 압력이 뭐냐? Press the Japanese government에게 to give the same right, 일본 정부에게 똑같은 권리를 줘라. To 누구에게? 이 자이니치, 자이니치가 이제 한국말로 이제 재미 재일교포 얘기하는 거잖아요. 일본말로 자이니치, 재일교포 이런 뜻인데 한국에 있는 아 일본에 사는 한국 재일 교포들에게 똑같은 권리를 줘라라고 일본 정부를 압력을 주기 위해서 한국에서 이런 걸 통과시켰대요.
After World War Two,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자, 요 표현이 드디어 나왔네요. 여러분, 이거 외우십시오. Ethnic이 인종이죠. Ethnic Koreans는 인종적으로 한국 사람인데 국적은 다른 나라 사람이라는 뜻이니까 이게 바로 교포가 되겠습니다. Ethnic Koreans. 자, 인종적 한국, 즉 교포들 living in Japan, 바로 제일 교포가 되겠죠. 일본에 사는 재일교포가 lost Japanese nationality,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무슨 일이 있었다? 일본 국적을 다 상실했습니다. 일본이 패망했기 때문에. 그러나 were given the right to stay there. 거기에 permanently, 영구적으로 머물 수 있는 권리는 받게 되었죠. 근데 they still do not have the right to vote. 근데 투표권은 없다 이거죠. 이 상황이랍니다. 자이니치라고 불리시는 분들이. 자, little did the Korean politicians know. 이거 유명하죠. Little did은 뭐뭐는 꿈도 꾸지 못했다. 유명한 표현이죠. 한국 정치인들이 그 당시엔 아, 전혀 알지 못했다는 뜻이에요. 뭐를? What the law could mean. 이 법이 의미하게 될 것을 for them, 그들에게 twenty years later, 이십 년 정도 지나면 지금 이 법이 의미하게 될 거를 전혀 모르고 일단 통과시켰다. 지금 이렇게 우리나라 투표권을 투표하는 데 있어서 약간 좀 중국의 영향력이 많이 생기게 된다. 이 문제가 워낙 들고 나니까. Outside of the countries of the European Union and Commonwealth of Nations, 뭐 이유나 이런 기타 등등 국가 밖에서 한국이 is one of the few, 거의 없는 나라 중에 하나래요. 실제는 거의 없는데 그 중에 하나라는 거죠. 뭐 that guarantees, 보장해주는 국가, non-citizens, 예, 비시민에게 the right to vote, 어, 선거권을 보장해주는 극히 드문 나라 중에 또 하나가 바로 한국이다. 그러니까 한국만 이렇게 너무 널널하게 해주고 있다 이 뜻입니다. 자, under 한, 자, 한 장관 아래에서, 즉 현재 법무부 체계에서 the ministry는 is preparing, 준비 중이다, to establish a new government agency, 새로운 정부의 어떤 기관을 설립할 준비를 하고 있대요. For immigration policies, 이민 정책을 다룰 수 있는 거를 전담하는 부서를 현재 만드는 걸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He said, 말하기를 he would stick to, stick to가 달라붙다, 고수하다, 벅벅 우긴다 그 말이죠. He would stick to the principle of reciprocity, 또 나왔네요. 상호주의 원칙 절대 고수하겠다. While 동시에 뭐 하면서 setting up a reasonable and fair system, 합리적이면서도 공정한 시스템을 setting up 하면서 for 누구를 위한 everyone who wishes to come to Korea, 무조건 막는 게 아니라 한국에 오기를 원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분들에게 합리적이면서도 공정한 시스템이 당연히 만들어져야겠죠. 무조건 하면은 그게 불법이 되는 거니까. 이런 거를 setting up 하면서도 상호주의 원칙을 stick to 하기를 그는 고수하고 있다라고 한 장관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문제가 며칠 동안 좀 불거져 가지고요. 신문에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자, 과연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에게 무조건 투표권을 줘야 되는지에 관련된 논쟁 앞으로 많이 또 얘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신문 읽어주는 이야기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